저 중국에서 왔어요.
아,
네, 한국에서 살라고요. <laughs> 유튜브에서 이제 며칠 동안 계속 그거 보고 있었거든요.
아, 네,
그 눈썹 아이라이너 제 마음에 든 게 많으니까 제가 그래서 결정하고 왔어요.
네. 음. <laughs> 자, 안녕하세요. 네, 더제이비티비 정유진 원장이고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지금 부산에서 오셨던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시게 됐어요?
네. 아, 저기 유튜브에서 이제 며칠 동안 계속 그거 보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 좀 유명하고 또 그 눈썹 아이라이너 제 마음에 든 게 많으니까 제가 그래서 결정하고 왔어요.
네. 음. 아, 혹시 그 한국분 맞으시죠?
아니요, 외국인이에요.
아, 아, 어쩐지 약간 말씀 되게 잘하시는데 약간은 다른 면에 있어서 제가 한번 여쭤봤는데 어디서 오셨나요?
네. 네. <laughs> 네. 저 중국에서 왔어요. 음.
아, 그럼 국적은 지금 한국 국적이고?
아니요.
아, 그럼 잠시 오신 거예요?
아니요. 한국에서 좀 오래됐어요.
아, 여기 거주하신 지 오래되시고 그러니까 한 번씩 중국에 왔다 갔다 하시나요?
네네. 아니요. 이제 하, 예, 한국에서 살라고요.
아, 안, 아예 안 가시고? <laughs> 아, <laughs> 혹시 결혼하셨나요?
<laughs> 네.
어, 지금까지 눈썹 아이라인을 안 하고 그냥 메이크업으로만 수정을 하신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조금 불편해서 아이라인도 하시고 눈썹을 하시기로 결정하셨나요?
네.
제가 봤을 때 지금 눈썹 커팅을 굉장히 얇게 해놓으셨어요.
네. 네.
평상시에 얇게 그리시는 편이신가요?
아니요. 그럴 때는 조금 자연스럽게.
음, 음, 자연스럽게 그리시고 중국 분들도 저희 샵에 많이 오세요.
네, 네, 네.
그 중국 분들 오시면은 한국인들보다는 두께를 조금 얇은 걸 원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혹시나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약간 얇게 원하시는지, 그건 아니고 제가 알아서 디자인을 이따가 한번 해보면 되고, 우선은 아이라인 할 건데 아이라인은 지금 꼬리 아이라인을 들어갈 거예요.
아, 아, 아니요. 네. 네, 예. 네. 네.
그죠? 꼬리 아이라인 길이나 두께 혹시 생각하시고 계신 거 있으세요?
없어요.
없으시고? 그럼 제가 지금 보는 그 눈에, 눈매에서 가장 예쁘게 이제 디자인을 뽑으면 되는데, 올라가는 걸 좋아하세요?
자연스럽게만 나오면 돼요. 네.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빼는 걸 좋아하세요?
살짝 올라간 거예요.
살짝 올라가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디자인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 음, 긴장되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네.
음.
<laughs>
자, 눈 떠볼까요? 감으시고 아이라인 꼬리는 눈을 떴을 때 굉장히 세련된 라인으로 본인의 눈매에 맞게끔 제가 디자인을 할 건데요. 너무 과도하게 빼거나 뭐 이렇게 빼진 않고 고객님은 지금 접히는 부분이 좀 많으시기 때문에 눈 한번 떠볼게요. 지금 그리는 면적보다 굉장히 얇게 보이세요. 그래서 제가 두껍게 그리는 거고요. 길이도 이 정도면, 자, 거울 한번 보시고요. 길이 어떠세요?
예. 예, 괜찮아요.
괜찮으시죠?
예.
두께 어떠세요?
예, 괜찮아요.
음, 여기 안쪽으로 다 채울 거거든요.
예.
음, 이렇게 들어가면 될까요?
예.
그럼 반대쪽도 디자인 할게요.
예.
음, 감으시고 떠볼까요? 네, 감으시고요. 네, 떠볼까요? 네, 감으시고 떠볼까요? 자, 피부 타입을 보고 제가 지금 판단하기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퓨어 블랙하고 딥 블랙 저희가 두 가지 색소가 있는데 딥 블랙은 약간 그 워터 타입이고요.
예. 예.
퓨어 블랙은 약간 글리세린 타입의 색소입니다. 근데 둘 다 굉장히 진하지만 제가 오늘 고객님 피부 타입을 봤을 때 잘 흡수가 될 만한 그런 색소는 지금 딥 블랙일 것 같아서 일단 딥 블랙으로 먼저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소는 손으로 이렇게 흔드는 것보다는 그 색소 혼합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글루 혼합기 같은 그걸로 흔들어 주시면 훨씬 더 아래에 있던 파우더가 위로 많이 섞이기 때문에 파우더가 가라앉아 있는 상태에서 짜게 되면 굉장히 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색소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자, 충분히 흔드신 다음에 색소를 짜서, 자, 머신은 에이 플러스 도트 머신이고요. 반영구 모드에서 백이십오 정도 속도로 들어갈 겁니다. 눈 감고 이제 편안하게 계시면 되시고요. 고객님들이 조금 겁나셔가지고 힘을 주면은 붓기도 좀 많이 부을 수가 있고 또 색깔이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힘을 완전히 빼주시면 절대로 위험하지 않습니다. 고객님 아프신가요?
아니요.
간지럽죠?
예.
자, 어떤 분들한테는 딥 블랙이 좀 더 잘 들어가고요. 어떤 분들한테는 퓨어 블랙이 훨씬 더 잘 들어가거든요. 이제 그건 뭐냐면 이제 피부 타입에 따라서 쉽게 설명드려서 약간 매트한 피부 타입 같은 경우에는 딥 블랙이 조금 더 빨리 흡수가 되시고요. 그리고 나이가 조금 젊으신 분들, 그런 분들 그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 분들은 퓨어 블랙이 아마 훨씬 더 흡착력이나 발색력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좀 더 진하게. 자, 지금 터치가 두 번 정도밖에 안 들어갔는데 엄청 빠르게 들어가고 있어요. 꼬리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이 있으신 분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눈꺼풀이 조금 처지신 분 또 꼬리 아이라인 했을 때 좀 효과적이고요. 혹겹 눈 같은 경우에는 끝부분만 살짝 보이기 때문에 점막에서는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꼬리 아이라인을 하시는 게 좋고, 눈 길이가 좀 짧으신 분이나 눈이 좀 커 보이고 싶은 분, 이런 분들이 꼬리 아이라인을 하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십니다. 제가 쓰는 바늘은 에이 플러스 삼 라운드 바늘이고요. 한번 눈 떠볼까요? 떠볼까요? 음, 예쁘게 잘 되셨어요. 눈 감으시고. 자, 약간 색소 좀 발라 놓겠습니다. 힘을 조금만 뺄게요. 다 돼가요. 이제 마무리 단계. 자, 눈물하고 이렇게 희석이 되기 때문에 일단 꼬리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마 시술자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부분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딥 블랙으로 들어갔었는데 지금 진하게 됐지만 제가 조금 더 발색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분이 눈물을 조금 흘리세요. 그래서 퓨어 블랙으로 마지막에 마무리 터치 한 번만 할 거예요. 지금 퓨어로 마무리하니까 눈물로 조금 흐려졌던 이제 발색이 엄청 쨍하게 됐어요. 아마 리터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좀 전에 리터치 오신 분 계셨는데 그분 리터치 하기 전에도 엄청 진하시더라고요. 지금 터치를 왔다 갔다 한 네 번 정도 만에 지금 시술이 마무리가 됐거든요. 전체적으로 지금 다 시술하는데 한 칠 분, 십 분, 십 분 안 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눈물이 좀 많이 나셔가지고 지금 제가 마무리 한 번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퓨어 블랙으로.
자, 고객님 아이라인 지금 시술 끝났고요. 거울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우셔가지고 <laughs> 힘주고 좀 우셔가지고 눈이 약간 부으셨네. 음. 자, 거울 한번 보시고 어떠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눈물을 흘리셔서 약간 충혈되셨는데 아이라인은 굉장히 세련되게 잘 되셨고요.
네.
자, 사진 한번 찍을게요.